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MC 김혜림 에디터입니다.
북저널리즘 정원진 에디터입니다.
북저널리즘 백승민 에디터입니다.
북저널리즘 이현구 에디터입니다.
현재를 해설하고 미래를 전망하는 소식을 살펴보는 WEEKEND. 이번 이야기는 정원진 에디터가 준비했습니다.
네, MZ세대의 새로운 유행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 네.
근데 사실 이제 MZ라는 단어가 거의 밈처럼 <laughs> 쓰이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이번 아이템을 준비하면서 도대체 MZ세대란 무엇일까 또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 단어가 어떻게 쓰여왔는지 조금 짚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네.
일단 처음에는 기성세대가 신기한 세대가 나왔다 하면서 이제 막 파악하기 위해서 쓰였던 단어였다면 나중에는 너무 남용되니까 이제 뭐만 하면 MZ냐 그거 네, 청년들이 가진 문제를 그냥 트렌드로 포장하려는 수작 아니냐, 그만해라, 이런 논의도 나왔었고요.
그쵸, 그쵸. 아, MZ가 피곤하다. 예. 네.
근데 지금은 그냥 다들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고유명사가 됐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새로운 트렌드가 나왔는데 이유를 모르겠을 때, 아, 이거 이유 좀 분석해보자 할 때 쓰이는 단어가 이제 MZ세대의 트렌드가 아닌가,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위크엔드에서는 이 좀 새롭고 신기한 유행을 MZ세대와 함께 보는 그런 이슈일까요?
네. 한번 이유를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바로 유전자 검사가 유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혜림 MC 유전자 검사 해봤어요?
아니요, 저는, 근데 해보고 싶긴 해요. 왜냐하면 막 SNS 같은데 이제 그 광고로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뭐, 너의 마이데이터를 주면 우리가 유전자 검사 공짜로 해줄게. 뭐 이런 것들도 받고.
네.
근데 그게 무슨 막 내가 어떤 병에 걸릴지 뭐 이런 뭐 미래를 예측하는 정말 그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게 유전자 검사가 아닐까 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MBTI는 이제 쉽게 할 수 있는데 유전자 검색은 조금 장벽이 있잖아요.
예. 그쵸, 그쵸.
승민 에디터는 혹시 어떠세요?
저는 한 번도 안 해보긴 했어요. 조금 무서워서 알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맞아요. 저 좀 두려움도 있죠.
형구 에디터는요?
근데 이거 유전자 검사가 뭐예요? 저는 아예 사실 처음 들어보거든요.
아, 이게 저도 안 해봤는데 이게 기관에 방문할 필요 없이 집에서도 이제 유전자 검사를 받아볼 수 있대요.
네네.
이 키트가 소비자 직접 판매, direct to customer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게 활성화되면서 이제 인기가 높아졌는데 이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개인의 영양소, 뭐 피부나 모발, 식습관, 생활습관, 그리고 개인 특성 등까지 알 수 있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이 인기에 맞춰서 이제 보건복지부가 소비자 대상으로 직접 시행할 수 있는 유전자 검사 역량 인증제의 항목을 늘렸어요. 지금은 100개가 넘는 항목을 집에서 간편하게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아까 MBTI랑 비교도 해주셨지만 MBTI는 그냥 비공식적으로 나온 검사들도 인터넷에서 쉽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정식 검사도 그렇게 장벽이 높은 편은 아니잖아요.
네. 네.
우리가 그쵸, 그쵸.
저 대학교 다닐 때 갑자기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학생 상담센터에 찾아갔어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그때 MBTI 검사를 했어요.
예. 저도 신입생으로 딱 들어갔을 때 그냥 억지로 시켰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기억도 나고 되게 이건 익숙한 느낌인데 사실 유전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생명공학, 우리가 과학 시간에 그림으로만 배우는 되게 미지의 영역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요. 그쵸. 이제 그 점도 흥미로운데요. 마크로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네.
정밀의학 생명공학 기업으로 이제 소개가 되는데 젠톡이라는 플랫폼을 출시했어요.
네.
이게 개인 취향대로 원하는 항목을 골라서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는 헬스케어 플랫폼인데요. 톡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 마크로젠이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유를 설명했어요. 본인의 타고난 트레이드마크인 유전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이를 통해서 평생 건강관리의 시작이 되는 모든 이의 놀이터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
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SNS에 유전자를 한 스푼 더한 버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단어 조합이긴 하네요.
네, 조금 네, 문화의 영역으로 들어온 것 같죠.
소셜미디어와 유전자. 그러네요. 보통 사실 유전자 검사하면 친자 확인, 그 드라마에서 보는 머리카락 수집하고 칫솔 잘라가고 요런 거나 또 암 유전체 분석 이런 좀 되게 진지한 영역을 떠올리기 마련이잖아요.
맞아요. 네, 두둥. 맞아요.
좀 신기하긴 하네요. 암유전체 분석 이런 거 진짜 반짝 유행할 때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가격이 비쌌어요. 그래서 2020년부터 매출이 좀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전자 기업들이 그러다 보니까는 실적이 좀 안 좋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뭐 요게 새로운 먹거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MZ세대의 유행이.
그 점도 이제 저도 또 눈에 띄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렴한 유전자 검사 키트가 나왔지만 조금 더 믿을 만한 것들은 가격이 뭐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 IT 기업들이 뛰어들었습니다. 그 자산 관리해주는 앱 뱅크샐러드 아시죠?
제가 본 광고가 그건 것 같아요.
여기 건가요?
예.
유전자 MBTI라고 매일 선착순으로 700명을 뽑아가지고 무료로 유전자 검사를 해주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어머. <gasps>
매일 아침 10시에 열리는데 거의 티켓팅 수준이라고 합니다. 경쟁률이 30대 1이라고 하는데요.
<gasps> 네.
그래서 뭐 몇 번 시도하는 후기도 올라오고 성공하면 막 SNS에 올리기도 하고 블로그에도 관련 후기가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오.
신청에 성공을 하면은 유전자 검사 키트가 택배로 옵니다. 여기 이제 타액을 채취해가지고 분석기관에 보내면은 2주 정도 뒤에 뱅크샐러드 앱을 통해서 그 결과를 확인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군요. 아니, 제가 그 테서라는 이제 의료 AI 기업을 인터뷰한 적이 있었는데, 저희 이제 톡스 뉴스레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하던 사업이 뭐냐면 되게 어려운 병원 진단서 같은 거를 AI가 번역해주는, 쉬운 말로 번역해주는 서비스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네.
그런 것처럼 실제 진단서를 보면 너무 좀 어렵다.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이해하기도 뭔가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는다. 이런 좀 페인 포인트도 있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혈액 검사했는데 제가 도표 문해력이 낮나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해주시면 모르겠는 거예요.
네. 아, 저도요. 아, 전 낮아요. 네. 예.
그런데 이거는 카드 형태로 제공을 해요.
아, 뱅크샐러드의 이벤트요?
검색 결과를. 네, 다른 정보도 이제 제공을 하지만 특징적인 것들을 뽑아가지고 예쁜 카드 형태로 제공을 하는데 탈모 유전자가 없으면 뭐 울창한 숲 카드, 알코올 분해력이 높으면 타고난 술고래 카드 같은 걸 줍니다.
네. 네. 아. 오.
그럼 사람들은 이걸 SNS에 공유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SNS에 애초에 공유하기 좋은 포맷으로 나왔네요.
네, 그래서 이 유전자 검사 열풍도 똑같이 그 MZ세대라는 프레임 안에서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네.
자신을 알아가는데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세대라고 하잖아요. 그 성향이 반영된 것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 이 유전자 정보를 토대로 나의 현재를 진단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무엇을 조심할지 따져가지고 운동 계획도 짜고 생활 습관도 고치고 하는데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제가 눈에 띄었던 게 가장 반응이 좋은 게 탈모 검사라고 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 패키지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검사 항목이 탈모고, 뱅크샐러드 검사 서비스 후기에도 탈모 검사에 대한 후기가 많아졌는데 그중 20대, 30대가 90%를 넘는다고 합니다.
예. 네. 좀 두려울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유전자라는 것도 뭐 생명공학의 어떤 미지의 영역 아니면 되게 어려운 어떤 과학적 사실 이런 게 아니라 MBTI처럼 좀 나를 알아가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론처럼 사용한다는 게 좀, 예, 자아를 찾는데 유전자가 사용된다는 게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자아를 찾는? 네.
그거 저 얘기 듣다 보니까 아까 제가 유전자 검사라고 하니까 딱 바로 떠오르지 않았는데 이거 사실 미국 같은 데서 되게 유행하고 있는 그런 거였네요. 그죠? 이제 왜 자신의 뿌리를 찾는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뭐 인종이 얼마 정도 섞였는지 이런 것들이요.
아, 맞아요.
그쵸. 그래서 택배로 이제 뭐 유전자 키트 받고 이거 제가 아마 그 회의 중에 발제도 했던 것 같은데 그 샘플 보내면 이제 샘플에서 확인된 유전자랑 각 민족에서 나타나는 이제 그런 특별한 유전자 같은 그런 특질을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조상 찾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뭐 결과를 이메일로 뭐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일본인 40%에 몽고인 유전자 30%가 섞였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막 이민자가 많은 사회에서 이런 게 좀 아무래도 좀 많이 핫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실제로 지역별로 참가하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많아지면서 이제 민족을 구분하는 비교 잣대가 보다 정확해지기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뿌리 찾기뿐 아니라 뭐 건강 관리를 위한 용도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 이거 참 재밌는 게 이게 꼭 미국에서만 그런 것 같지가 않은 게 제가 다문화 쇼크라는 책을 작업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한 사례가 나오는데 어떤 유튜버 분이 이제 한국인이세요. 그분 한국인인데 외모가 조금 이제 몽골인에 가깝게 그렇게 좀 댓글에서 많이 언급이 됐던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유전자 검사를 당시에 해보고 나서 결과를 받아봤는데 100% 한국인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정말, 아니, 저는 인터넷에서 그런 걸 봤어요. 이거 강아지도 해준대요.
아, 그래요?
아, 강아지 유전자 검사요?
강아지 이 핏줄이 어떤 종이 어떻게 섞였고 이런 거를 이제 검사해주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똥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시골 잡종?
시골의 종.
예, 시골 잡종을 이제 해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보냈더니 아, 100% 한국 토종개다. 이렇게 나왔다. 그냥, 예, 시골 잡종이 그냥 그 아이의 어떤 아이덴티티였다.
자랑스럽네요.
이런 것도 봤어요. 사람들이 정말 좀 이런 걸 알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걸 이제 건강 관리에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약간 MBTI 열풍이랑 구분할 수 있다고 느꼈는데요.
네.
MBTI는 이제 내가 누군지 알아서 앞으로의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겠다 이런 방법을 생각해보기 위함이었다면 유전자 검사는 향후에 발생할 위험에 대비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탈모 유전자가 높으면 최대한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들이고 생활 습관도 그렇게 짜고 그러면서 이제 해림 MC가 예전에 썼던 숏폼들이 생각이 났는데 밀레니얼 세대가 밀키트를 많이 이용한다.
네.
그리고 MZ 세대가 콜포비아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을 다룬 숏폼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항상 언급되는 게 완벽주의 성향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상되는 리스크를 다 제거를 하려는 그런 마음.
그쵸, 그쵸. 맞아요. 제가 그 저번 주에 북스 이제 하면서 번아웃 세대 할 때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사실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유전자 검사도 뭐 내가 어떤 병을 더 조심해야 할지, 그랬을 때 내가 그러면 아스파탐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덜 먹어야 하는 건지, 뭐 아니면 탈모를 조금 더 조심해서 두피 케어를 조금 더 열심히 해야 하는 건지, 이런 좀 리스크들을 최대한 제거하고 싶은 욕망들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해림 MC를 MZ세대 당사자이자 전문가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머, 어머. 영광입니다. 네.
그 리스크를 이렇게 피하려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위험이 있을 테니까 이런 걸 좀 조심해라 하는 것 중에 사주풀이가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쵸?
제가 또 최근에 이제 북저널리즘 신간이 또 저희 세 권이 빠바방 하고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그 중에 제가 편집한 게 욕망으로 쓰는 트렌드 보고서라는 책이었는데요. 여기서도 사주풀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네.
근데 저는 제가 그 당사자거든요. 사주 유튜브, 타로 유튜브, 이제 저녁마다 마음의 안정을 얻고 싶을 때, 예, 그래서 이제 사주를 보고 거기서 대부분 나쁜 말 안 하거든요.
네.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요. 오.
그리고 나쁜 말을 해도 이거를 조심하기 위해서 너가 알아둬야 되는 거지 뭐 네 인생이 망한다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되게 계속 이렇게 동기부여를 해줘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한편으로는 내가 미래를 준비하고 또 리스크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나를 위로해주는 어떤 힐링 콘텐츠로 소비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요즘 세대가 좋아하는 콘텐츠들의 어떤 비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내용이 또 이제 저희 신간 욕망으로 쓰는 트렌드 보고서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저도 거기서 딱 인상 깊었던 내용이 이제 사주풀이가 미신이 아니라 성찰의 도구로 쓰이고 있다는 점이었는데 유전자 검사도 이제 나를 더 잘 알고 성찰하고 리스크를 피하기 위한 선택으로서 21세기 사주가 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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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한편으로 이건 제 개인적인 어떤 의문이었는데요.
네.
뱅크샐러드가 왜 유전자 <laughs> 검사를 할까?
네.
이 뱅크잖아요.
그쵸.
근데 왜 유전자 검사를 할까? 이 생각은 계속 의문이었거든요.
저도 이제 그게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2021년에 데이터 3법 통과하면서 마이데이터가 도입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이데이터가 개인이 데이터의 주인으로서 이제 그동안 금융회사가 한테 맡겨왔던 데이터를 조금 더 능동적으로 내가 그 관리에 참여하겠다라는 개념인데요. 이 뱅크샐러드가 흩어져 있는 이 금융정보를 모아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자산 정보가 아니라 건강 정보까지 관리를 하면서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에 진출하겠다, 이런 기업적인 비전이 있었고요.
네.
제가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MZ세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자기를 표출하고 알고 싶고 이런 것도 있는데 자기 데이터를 이렇게 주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보통 개인정보라고 하면은 막 숨겨야 되고 유출되면 막 절대 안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MZ세대는 필요에 따라서 영리하게 이걸 사용할 수 있게 됐구나 싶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제가 이 이슈를 가져온 이유는 얼마 전에 본 한 기사 때문인데요.
네.
한국일보의 기사에 따르면은 오송역 침수 사고랑 흉기난동 사건이 발생한 이후로 위치 공유의 비용이 늘었다고 해요. 젊은 층의 불안한 상황에서 이제 심리적 안정을 찾기 위해서 자신의 사생활을 포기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이 자신의 데이터를 주도적으로 활용하게 된 거는 좋지만 그 동기가 약간 완벽주의나 불안이라는 점은 조금 한번 짚어볼 만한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네. 네, 유전자 검사와 MZ세대의 자아 찾기 여정 함께 다뤄주셨습니다. 오늘의 weekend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내일은 백승민 에디터가 준비했습니다.
네, 미국에서 백열전구의 판매와 생산이 금지됩니다. 이것이 정치 문화적인 갈등으로까지 번지고 있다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요? 내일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북저널리즘 weekend는 북저널리즘 웹사이트와 애플 팟캐스트, 스포티파이, 네이버 오디오 클립, 유튜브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도 위크엔드에서
위크엔드에서
위켄드에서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